연금개혁을 진지하게 다뤄보자. 저 주호영 원내대표님께서 오셔서 왜 정부가 연금개혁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느냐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. 근데 그 답변하는 과정에 우리 장관님께서 과거 정부는 연금개혁안 아예 내지 않은 정부도 있다 그랬습니다. 어느 정부가 그랬죠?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가 아예 연금개혁안을 내지를 않았죠? 실제로 연금개혁을 한 정부는 어디 어느 정부였습니까? 김대중 정부, 노무현 정부 때 연금개혁이 실제 이루어졌죠. 지금 문재인 정부는 국민연금 개혁을 안 하려고 합니까? 네 가지 안을 낸 것은 개혁을 안 하겠다고 한 뜻입니까? 국민들의 의견, 또 전문가들 의견을 반영해서 단일한 안을 내기보다는 복수의 안을 내놓고 국회에서 논의 과정을 통해서 결정되기를 바란 거죠. 오히려 아마 정부 측에서는 정부가 할 수 있는 안을 내놓는 역할을 했다고 보고, 또 최종적으로 연금개혁을 완성해야 되는 국회가 조금 더 책임있게 나서줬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뜻이 있는 거죠.
예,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.
예, 그럼 정부는 좀 더 적극적으로 연금개혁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고 국회는 좀 더 책임있게 나서는 쪽으로 같이 가도록 합시다. 서로 정부는 국회에다 책임을 넘기고 국회는 정부 탓하는 이런 게 벗어나서 공동 책임을 지고 연금개혁을 진지하게 다뤄보자 이런 뜻입니다.